여기 지난 파일에서 한 거야. 요것이 테이블 일에서 가져온 거고, 그 다음에 요것이 테이블 이에서 가져온 거란 말이지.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런 욕심이 생기잖아. 여기서 테이블 일, 테이블 이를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요것이 어, 테이블 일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테이블 일이 먼저 나오고, 만약에 테이블 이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것이 위에 표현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가질 수 있단 말이지. 그리고 이것이 전부, 전부 보일 때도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테이블 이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것이 여기에, 여기에 표현이 되고, 여기 밑에 것도 역시 위로 올라가서 표현이 되고, 이렇게 순서를 좀 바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당연히 할 수 있겠지. 근데 이렇게 표현을 해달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은 엑셀 마스터라면은, 엑셀 수식의 마스터라면 까짓거 뭐 한 두어 줄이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근데 그 한 두어 줄을 한번 표현을 해보자고. 표현을 해보자고. 요거 테이블 일이냐 이냐에 따라서 요게 위치가 바뀐다. 한번 해보도록 하자고. 복잡하니까 단일 품목으로 바꿔놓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수식을 뜯어 고치자고. 뜯어 고칠 것도 없어. 잠깐 한두 개만, 요 하나만 집어넣으면 되지. 여기서 알투 키 누르고 엔터 Q라고 해가지고 요 값이 요거, 요거 테이블 이냐 테이블 일이냐 요거를, 요것이 테이블 일이면은, 테이블 일이면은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 테이블 일이면은 Q가, Q가 true가 되는 거지. 테이블 이가 되면은 이건 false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이 Q 값을, 이 Q를 어디다 써먹느냐? 어디다 써먹느냐 하면은 Q를 여기에서 지금 X라는 변수에다가 요게 지금 하나의 아이템을 reduce 함수에서 열 방향으로 돌면서 작업을 끝낸 거란 말이야. 요게 X가 X 그래가지고 끝내놓고 나서 하나의 아이템에 대해서 끝내놓고 나서 X하고 VStack으로 이 테이블 이에 있는 걸 갖다가 여기다 text join 해가지고 밑에다 붙인 거지. VStack. 그지? 그러니까 이 부분을 정리를 하면 되지. 여기에서 if 해가지고 Q가 true면 True면 그냥 이걸 그냥 주는 거고, 요거 지금 현재 돼 있는 거 이걸 주는 거고, VStack이 어디에서 끝나나? 여기, 여기서 끝났지. 오케이. 여기에서 그러면 요거를 요렇게 해서 콤마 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어 false가 될 경우에 여기다 넣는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괄호 치고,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에서 알투 엔터 해가지고 내려와서 이 부분에다가 요 여기 false라고 표시해 놓은 부분에다가 요거를 카피해서 카피해가지고 카피해서 여기다가 false 대신에 넣어주는 거지. false는 이게 표시하느라고 이렇게 해준 거야. 이렇게. 그래서 컨트롤 V. 예? 그러면은 어, if 함수, 그 다음에 let 함수 이렇게 됐어. 여기에서 지금 x를 붙이고 text join 저기 테이블 이에서 어, 열 방향으로 묶은 것을 붙여놨단 말이야. 그럼 이번에는 요거 x를 x를 뒤에다가 붙여주면 되지. 이렇게 뒤, 여기다가 콤마 치고 x를 여기다 붙여준다. 그렇지. 그렇지. If let 함수. 오케이, 됐네. 됐어. 뭐 이렇게 간단해. 뭐 이렇게 간단하지. 엔터. 됐네. 이 위에 가서 붙었잖아. 그지? 또 테이블 일으로 바꿔볼까? 그럼 밑으로 가서 붙고. 오, 간단하네. 간단하지. 너무나도 간단하지. 그럼 이거 전체를 해볼까? 전체. 전체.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여기 이렇게 밑에 가서 붙어 있단 말이야. 이렇게. 그런데 요거를 테이블 이로 바꾸게 되면은 위로 올라가지. 오케이. 오, 심플하네. 그거에서, 아, 거기에서 그거 순서만, 순서만 true냐 false냐 따라서 순서만 바꿔주면 되는 거네. 그렇지. 그렇지. 논리식, 그리고 if 함수. 논리식을 사용해 가지고 if 함수에서 true일 때는 이렇게 쓰고 false일 때는 저렇게 써라. 뭐 이렇게 해주면 된 거지. 예? 오케이. 도대체 true, false를 대체 논리값이라는 걸 대체 어디다 써먹는 거야? 그렇게 궁금해했던 사람들이 많잖아. 그지? 논리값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프로그래밍에 있어서 핵심이지, 핵심. 아주 심플한 true, false인데 그 두 개의 값뿐인데 어, 파워는 대단한 거 아니야? 그 너무 짧게 끝났으니까 뭘 하나 더 하자고. 여기서 논리값을 사용해서 뭔가 만들어 보자고. 뭐 이렇게 해볼까? 시퀀스.
해가지고 다섯 개만 할까? 여섯 개 할까? 오케이. 여섯 개 이렇게 했어. 근데 여기서 짝수냐 홀수냐를 선택을 해가지고 여기서 만약에 짝수면은 짝수만 골라가지고 짝수 값을 곱하기 이를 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영으로 표시한다. 뭐 이렇게 뭐 이런 시나리오가 있다고 치자고. 그래서 한번 해보자고. 여기다가 so reduce, reduce 그리고 초기값 빈 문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요걸 준다. 이렇게 주고 그리고서 LAMBDA, 그리고 lambda에서 A 받고 B 받아서 받아가지고 알투 엔터해서 여기에서 VStack으로 우선 합쳐야 되겠지. A하고 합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계산을 해야지. 따져야지. 여기서 따져야지. 이제 A는 계속 누적되는 것이고 여기에서 이제 따져야 된단 말이야. 따져야지. 논리식을 따지고 if 함수를 사용을 하고 이렇게 따져야지. 그래서 if, if 이 안에서 짝수냐 홀수냐. 그러니까 여기서 if를 하나 더 써. 그래가지고 요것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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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수다. 짝수면은 짝수면은 함수를 is even even 함수를 쓰고 even, is even 함수는 짝수냐 홀수냐 어, 골라내는 거야. 그래서 뭐 가지고 따져야 돼? B 가지고 따져야지. B 가지고. 그치? B 넘어 이제 배열에서 넘어오니까 B 넘어 요걸 찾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렇지 않으면은 그렇지 않으면 홀수면은 홀수면은 다른 함수를 써야 되겠지. is even에 반대되는 거. 홀수 사용하는 함수는 is odd, odd. 그리고 b, b 값을 받아가지고 이게 홀수야 하고 물어보는 거지. 여기가 짝수일 때는 여기서 여기 선택한 게 사용자가 선택한 게 짝수야. 짝수일 때는 even, is even 함수를 쓰고 만약에 홀수다 그러면 is odd 함수를 쓴다 이거지. 오케이? 그래가지고 이것이 괄호 닫고 여기서 true가 떨어지면 true가 떨어지면 b 곱하기 이를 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영을 준다. 그지? VSTACK 괄호 닫고 LAMBDA 괄호 닫고 REDUCE 괄호 닫고 끝이네.
이렇게 됐지? 그러면 공사 짝수일 때만 곱하기 이를 해줬네. 그지? 그 다음에 홀수로 하게 되면은 홀수. 못하는 게 없는 거야. 이렇게. 응? 뭐 문자가 되는 걸 논리식으로 다 계산, 정리를 하면은 다 처리가 되는 거지. 여기에다가 또 좀 재밌게 하려면 여기 reduce의 초기값, 초기값을 이 초기값을 여기서 지금 쓰질 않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은 요걸 이용을 하는 거지. 이용을 하는 거야. 요걸, 요걸 딱 잡아주고, 그리고 문자열 정보를 연결을 해. 문자열 연결. 그리고 곱하기 이를 해줬다. 이 얘기지. 이렇게. 그러면 오케이. 이 홀수로 하면 홀수 곱하기 이가 이렇게 된 거다. 그 다음에 여기다 짝수를 하게 되면은 짝수, 짝수 하게 되면 아, 짝수 곱하기 이를 한 거다. 아, 좋잖아. 그지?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논리식을 여기서 그냥 이거만 끝나고 관둘려고 했는데 너무 시간이 짧게 끝나가지고 이렇게 싱거운 거 하나 이렇게 해봤어. 싱거운 게 아니지. ISEVEN 함수도 써보고 ISODD 함수도 써보고 IF 함수도 써보고 논리값을 활용을 해보고. 오케이. 여기까지 하자고.